크로아상 장인? 이 반죽 비법 하나면 끝! 겉바속촉 인생 크로아상 왜 매번 실패하셨나요?
여러분들 유아이 요런 것들 생각해가지고 이게 매번 바뀌거든요. 그러면 제목을 조금 더 유축하고 영상을 위로 좀 올리고 자막을 좀 더 위로 올리면은 좀 그 가독성이 좀 높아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올리는 게 성공했습니다. 이용했던 소프트웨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미리캔버스가 필요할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제미나이를 이용해서, 제미나이를 이용해서 여러분들 영, 우리가 아까, 어, 이거를 받은 곳은 픽셀스라는 곳에서 받았습니다. 픽셀스에서 받았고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촬영하신 영상에도 상관없어요. 자, 거기서 받은 거를 올려서 어떻게 했나? 분석을 했죠. 분석을 해서 여러분들 시나리오랑 요거를 만든 거고요. 그거대로 이제 쇼츠를 잘라서 만든 겁니다.